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는 살의 의미와 적용 방법에 대해서, 두 번째는 759 삼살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꾹.
안녕하세요. 내 팔자를 스스로 공부하는 사주 명리학입니다. 오늘은 23번째 시간으로 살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살이란 오행이 극을 하는 작용이 살입니다. 오행의 작용에는 생과 극이 있는데 광의적 표현으로는 오행이 극을 하는 작용이 모두 살입니다. 즉 오행이 서로 극을 하는 자체가 살의 작용인데, 이러한 극에는 진극, 충극, 가극, 공충, 교충, 자충 등이 있으며, 이 각각의 극은 극하는 힘의 차이가 있듯이 살에도 여러 종류가 있고 힘의 차이가 있습니다. 또 이러한 극 작용 외에 759 삼살과 329 삼형살 등의 살이 있습니다. 또 살은 칼에 비유할 수 있으며 칼은 사람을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이 칼이란 요리용 칼, 수술용 칼, 칼과 같이 날카로운 도구, 예를 들어서 의료용 침이나 목수가 사용하는 연장 뿐만 아니라 칼과 같이 예리한 말, 글, 행동 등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칼로는 사람에게 필요한 음식을 요리하거나 아픈 사람을 치료하거나 필요한 음식을 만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죽일 수도 있습니다. 즉 연설이나 책이나 단체 행동 등을 통해 잘못된 사회제도나 환경을 바꾸거나 개선할 수도 있고 사람을 가르치고 깨우치게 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사람을 현혹하거나 반사회적 행동을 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사주에 살이 있는 사람은 살을 사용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으며 반대로 살에 내가 다칠 수도 있습니다. 즉 살이 있다는 것은 칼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으니 직업적으로 칼을 쓰는 직업인 요리사가 될 수도 있고 의사나 간호사와 같은 의료인이 될 수도 있으며 침을 놓는 침술사나 집을 짓는 목수, 도축을 하는 도축업자가 될 수도 있고 또 칼은 무기가 될 수 있으니 무기를 통해 사람을 처벌하거나 도둑이나 적군 또는 상대를 제압해야 하는 법조인이나 군인, 경찰, 운동선수 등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살은 가르치는 능력을 의미하니 교사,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설교를 통해 사람을 교화할 수 있는 종교인 등이 될 수도 있으며 환경이나 제도를 바꿀 수 있는 정치인이나 사회단체 활동가 등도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주가 살에 취약한 사람은 그 살로 인해 내가 다치거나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니 반대로 환자가 되어 치료를 받을 수도 있고 범법자가 되어 처벌을 받을 수도 있으며 선생님이나 종교인에게 가르침이나 교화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살을 직업으로 사용할 수 있는가, 살로 인해 내가 다칠 수 있는가는 사주의 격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759 삼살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759는 살성에 해당합니다. 이 칠화는 재화나 병난을 의미하는 형옥성이라는 별에 해당하고, 오토는 우리가 북토칠성의 손잡이별로 살성을 의미하는 천강성에 해당하며, 이 구금은 지렉과 사상을 의미하는 태백성에 해당합니다. 또 칠화와 구금은 혼자서도 살로서 작용을 하지만 오토는 혼자서는 살로서 작용하지 않습니다. 즉 칠화는 화란, 구설을 의미하고 구금은 지렉, 사상을 의미하니 오토는 혼자서는 살로서 작용하지 않지만 칠화와 구금은 혼자서도 살로서 작용합니다. 그러므로 유년 칠화운을 만나면 화란과 구설이 생기고 유년 구금운을 만나면 지렉과 사상에 해당하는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759 삼살이란 칠화, 오토, 구금이 모두 동할 때만 이루어지는 살입니다. 이 칠화, 오토, 구금이 모두 동하면 칠화는 오토를 생하고 오토는 구금을 생하여 칠화, 오토의 힘이 구금에 집중이 되어 구금의 힘이 막강해지는데, 이 칠화, 오토, 구금은 모두 살성에 해당하니 7, 5, 9, 삼살이란 살성의 힘이 막강한 구금이 되는 것입니다. 759 삼살이 있는 사주는 날카로운 칼을 가진 격입니다. 759 삼살은 다른 살에 비해 그 힘이 강하니 759 삼살이 있는 사주는 다른 살이 있는 사주에 비해 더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있는 격입니다. 759 삼살은 생극간의 진가 원칙이 아닌 예외 원칙으로 움직입니다. 만일 759 삼살이 성립한 경우 칠화에게 생극간에 오토와 십토가 동하면 칠화의 실세는 십토 진생처를 생해야 하나 삼살이 성립이 되어 실세가 오토를 생하게 되며, 오토에게 생극간에 사금 구금이 동하면 오토의 실세는 사금 진생처를 생해야 하나 삼살이 성립이 되어 실세가 구금을 생하게 됩니다.
칠오구 삼살의 구금은 진가원칙으로 움직입니다. 이 329 삼형의 구금은 무조건 삼목을 충극하지만 칠오구 삼살의 구금은 진가원칙에 따라 진생, 진극, 가생, 가극 순으로 움직입니다. 칠오구 삼살이 성립되어도 성국이 성립되면 삼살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성국이 되어 7화가 5토와 10토 중 10토를 생하는 경우나 성국이 되어 5토가 4금과 9금 중 4금을 생하는 경우는 진생성국은 물론 가생성국이 성립되어도 삼살이 성립하지 않으며 이를 면살이라 합니다. 예를 들어 동초가 중궁, 구궁일지, 이궁세지, 칠궁월지, 일궁시지인 경우 일지, 월지, 시지는 칠오구 삼살이 될 수 있으나 중1세 성국이 성립되어 일지 7화가 성국으로 세지 10토를 생하니 이 경우는 삼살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즉 성국으로 인해 삼살이 면살이 되는 예가 되겠습니다. 삼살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면 삼살은 집안삼살, 천반삼살, 영순위 삼살, 바탕오행과 이루어지는 삼살 등이 있습니다. 그럼 집안삼살이란 집안에서 7호구가 모두 동하여 이루어지는 삼살로 집안 직삼살, 집안 곡삼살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궁이 일수인 경우 6궁 7화, 4궁 5토, 8궁 9금이 동한 경우는 집안 삼살이 됩니다. 이 경우 7, 5, 9가 삼각형 형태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곡삼살이라 합니다. 다음 중궁의 2화가 동하여 7화가 음복된 경우는 집안 삼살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중궁의 삼목인 경우 4궁 7화, 2궁 5토, 6궁 9금이 동하여 집안 삼살이 성립합니다. 이 경우도 7호구가 삼각형 형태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집안 곡삼살이라 합니다. 중궁의 사금이 동한 경우는 구금이 음복이 되어 집안 삼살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중궁의 오토인 경우는 7궁 7화, 5궁 5토, 9궁 9금이 동하여 집안 삼살이 성립할 수 있는데 이 경우도 곡삼살에 해당합니다. 중궁이 육숭인 경우는 1궁 7화, 9궁 5토, 3궁 9금이 동한 경우로 이 경우도 곡삼살에 해당이 됩니다.
중궁에 7화가 있는 경우는 중궁의 7화, 8궁 5토, 2궁 9금이 동한 경우는 삼살이 성립이 되며 이러한 경우를 직삼살이라 합니다. 즉 7, 5, 9가 삼각형 형태가 아닌 일직선상에 이루어진 삼살을 직삼살이라 합니다. 다음 중궁이 팔목인 경우는 9궁 7화, 7궁 5토, 1궁 9금이 동한 경우로 이러한 경우는 곡삼살이 됩니다. 다음 중궁이 9금인 경우는 2궁 7화, 6궁 5토, 중궁 9금이 동한 경우로 이 경우도 곡삼살에 해당합니다. 천반 삼살을 보면 천반 삼살도 마찬가지로 천반에서 7호구가 모두 동하여 이루어지는 삼살로 천반 직삼살, 천반 곡삼살이 있습니다. 먼저 중궁이 일수인 경우 4궁 7화, 6궁 5토, 2궁 9금이 동한 경우 이 경우는 곡삼살에 해당이 됩니다. 또 중궁의 2화가 동한 경우는 7화가 음복이 되어 삼살 성립이 안됩니다. 중궁이 삼목인 경우는 6궁 7화, 8궁 5토, 4궁 9금이 동한 경우로 곡삼살에 해당합니다. 중궁이 사금인 경우는 중궁의 사금이 동하여 구금이 음복이 되니 삼살 성립이 안됩니다. 중궁이 오토인 경우는 8궁 7화, 중궁 5토, 6궁 9금이 동한 경우로 곡삼살에 해당합니다. 중궁이 육수인 경우는 9궁 7화, 1궁 5토, 7궁 9금이 동한 경우로 곡삼살에 해당합니다. 또 중궁이 7화인 경우는 중궁 7화, 2궁 5토, 8궁 9금이 동한 경우로 이 경우는 직삼살에 해당합니다. 중궁이 8목인 경우는 1궁 7화, 3궁 5토, 9궁 9금이 동한 경우로 곡삼살에 해당합니다. 중궁이 9금인 경우는 2궁 7화, 4궁 5토, 중궁 9금이 동한 경우로 곡삼살이 됩니다. 다음은 영순위 삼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순위 삼살이란 759 중 2개가 영순위로 이루어진 삼살을 말합니다. 즉 75, 79, 57, 59, 97, 95가 영순위로 이루어진 경우로, 예를 들면 이 사주에서 동처가 10, 40, 중궁, 80인 경우 집안에서 40, 5토는 생극간에 80, 9금 가생처와 중궁, 일수, 진극처가 있어 진가원칙에 따라 5토의 실세는 일수를 극하고, 또 천반에서 40, 7화는 생극간에 10, 천반, 10토 진생처가 있어 이 7화의 실세는 10토를 생하나 사궁 영순위 57과 8궁 지반 구금은 759 영순위 삼살이 되어 천반 7화의 실세는 천반 10토를 생하지 않고 영순위 지반 5토를 생하고 지반 5토의 실세는 중궁 1수를 극하지 않고 구금을 생하게 됩니다. 또 다른 예를 보면 동처가 1궁, 2궁, 4궁, 중궁인 경우 집안에서 2궁 5토는 생극간에 1궁 4금 진생처를 생하나 4궁 지반 7화와 2궁 천지반 5구는 영순위 3살이 되어 5토의 실세는 4금을 생하지 않고 영순위 9금을 생하게 됩니다. 다음은 바탕오행과 이루어지는 759 삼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바탕오행은 홍국수로서 작용을 하니 1궁 바탕오행 자는 홍국수 1, 8궁 바탕오행 2는 홍국수 3, 3궁 바탕오행 묘는 홍국수 8, 4궁 바탕오행 4는 홍국수 2, 9궁 바탕오행 5는 홍국수 7, 2궁 바탕오행 시는 홍국수 9, 7궁 바탕오행 유는 홍국수 4, 6궁 바탕오행 해는 홍국수 6, 중궁 바탕오행 진술은 홍국수 5, 충미는 홍국수 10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2궁에는 바탕오행 9금이 있으니 2궁에 57이나 75가 있는 경우 바탕오행 9금은 삼살의 9금이 됩니다. 또 중궁에는 바탕오행인 5토가 있으니 중궁에 79나 97이 있는 경우 9금은 삼살의 9금이 됩니다. 9궁에는 바탕오행이 7화가 있으니 9궁에 59나 95가 있는 경우 9금은 삼살의 9금이 됩니다. 음복수와 이루어지는 759 삼살이 있습니다. 이를 음복삼살이라 합니다. 음복수는 집안 홍국수와 오행은 같고 음양이 다른 홍국수로, 예를 들면 집안 홍국수가 4인 경우 집안 음복수는 9가 되고 천반 홍국수가 3인 경우 천반 음복수는 8이 됩니다. 이 음복삼살은 중궁수가 진생, 진극, 충극, 삼형 등의 역할을 하지 않는 경우 음복수가 작용하여 삼살이 성립하는 경우를 말하니, 예를 들면 동처가 1궁, 3궁, 중궁, 9궁인 경우 중궁 사금은 생극간에 진생, 진극, 충극, 삼형 등의 역할을 하지 않으니, 즉 구궁 지반 삼목을 가극하고 영순위 육수 가생만을 하니 이 중궁 음복수인 구금이 역할을 할 수 있어 3궁 7화 1궁 5토와 함께 759 음복 3살이 성립하니 이 구궁 삼목은 중궁, 음복, 삼살, 구금에게 충국을 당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한 내용입니다. 첫째는 살에 대해서, 살의 의미와 사주에 살이 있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 칠오구 삼살의 특징과 삼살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이것으로 23번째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살에 관한 사주 예문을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